네, 안녕하십니까. 농업기술원 양철준 연구사입니다. 오늘은 그 접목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 텐데요. 접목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절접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절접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그 대목이 필요한데, 가장 대표적인 대목인 탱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지금 이거 보시는 거는 그 탱자 지금 1년생입니다. 작년에 파종을 해가지고 작년에 한 해를 이제 발화를 시켜서 키운 탱자가 되겠고요. 이렇게 해서 그 탱자를 가지고 이런 식으로 화분이라던가 곤포에 이제 정식을 합니다. 정식을 해서 굵기는 한 볼펜, 우리가 알고 있는 볼펜 두께 정도면은 아주 적합한 대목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접수입니다. 접수는 우리가 접목을 하게 되면 그 감귤 나무 부분이 되겠는데요. 이런 식으로 요거는 지금 묘목에서 채취한 접수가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이 부분 여기까지가 지금 봄순 또는 뭐 5월, 6월지가 되겠고요. 지금 여기서 이 마디부터 여기까지가 여름순이 되겠습니다. 보시면 요거 이파리를 제거한 가지가 되겠는데, 지금 요 마디까지가 봄순이고 여기부터 지금 여기까지가 여름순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여름순을 많이 사용을 하고, 가을순인 경우에도 녹화가 완전히 된 것들은 사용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해봐가지고 이렇게 녹화가 안 돼서 좀 연한 것들은 사용이 어렵겠습니다. 그래서 접수를 만들 때는 지금 마디에서부터 세 마디, 봄순 마디에서 눈이 세 개가 있는 데까지는 발화가 되지 않은 맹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제거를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넉넉하게 한 4개까지를 제거를 할게요. 이렇게 제거를 하고, 그 다음 윗부분도 마찬가지 눈 한 3개 정도까지는 제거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접수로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또 접목에 필요한 도구입니다. 가장 먼저 가지를 자르기 위한 전정가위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 접수를 이제 만들기 위한 접도, 그리고 장갑이 필요하고, 그 다음 우리가 지금 요거는 그 파라필름이라고 실리콘 재질의 그런 테이프가 되겠습니다. 요거는 접수와 대목을 감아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비닐로 된 테이프가 필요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접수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접수를 이제 이래 횡단면을 보시면 이 밑에 부분은 좀 평평하고요. 이 윗부분은 이렇게 각이 져 있습니다. 각이 져 있는데 이 밑에 평평한 부분을 얇게 각이 없게 깎고, 그다음 요 윗부분을 각이 있게 깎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평평한 부분을 먼저 이렇게 깎을 때는 항상 한 번에 깎아야 됩니다. 여러 번 나눠서 깎으면 이 부분이 고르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한 번에 이 윗부분 각이 있는 부분도 약간 힘을 주어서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자, 각도를 한번 보시면 이 밑에 평평했던 부분은 각이 없게 돼 있고 이 윗부분은 이렇게 경사가 조금 더 돼 있고요. 그리고 가급적이면 이 윗부분 자른 횡단면 부분은 이렇게 평행이 되도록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보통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눈이 있는데요. 눈을 하나 또는 이렇게 두 개를 포함해서 이렇게 자르기도 하고 이렇게 눈을 하나만 남기고 자르는 경우도 있는데요. 저는 이렇게 하나만 남기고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절단하면 자, 이렇게 접수가 완성이 됐습니다. 네, 다음은 접목을 하기 위해서 대목이 심어져 있는 포장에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이 탱자는 3년이 된 탱자입니다. 두 줄로 해서 한 20cm 정도 간격으로 심어져 있는데요. 먼저 접목을 하기 일주일 전에 관수를 충분히 해줍니다. 그리고 접목 당일에는 전후 날씨가 아주 좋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접목을 하면 그 위로 이제 관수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한 일주일 정도 맑은 날을 선택을 해서 접목을 해줍니다. 네, 우선 접목을 하기 전 한 5일 전에 약 한 10cm 높이에서 일단 1차적으로 절단을 해줍니다. 네, 이렇게 절단을 하게 되면 이 절단면에서 이렇게 수액이 조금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접목을 하기 아주 적합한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접목 당일에는 이 집 표면에서부터 약 5cm 정도에서 이렇게 잘라줍니다. 평평하게 이런 식으로. 네, 다음은 이 잘라진 대목을 이제 칼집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칼집을 넣을 때는 이렇게 접도를 가지고 가운데에서 살짝 오른쪽 부분, 그 부분을 엄지손가락을 보조해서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꾹, 꾹 한번 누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 이 모서리 부분에 이제 형성층, 초록색 부분 형성층을 볼 수가 있는데, 이 접수의 오른쪽 그 초록색 부분하고 대목의 초록색 부분을 형성층을 정확히 맞춰줍니다.
그래서 안대를 넣고 한쪽 부분을 이렇게 꾹 눌러서, 지금 대목하고 접수하고 굵기가 맞지 않기 때문에 한쪽 형성층만 이렇게 정확히 맞춰서 밀어 넣어 주시면 됩니다. 네, 다음은 파라필름을 가지고 접수와 대목을 싸매도록 하겠습니다. 싸맬 때는 이렇게 들려서 한번 이렇게 위로 한번 덮어주시고, 이렇게 해서 한번 한 바퀴 감아주겠습니다. 네, 다음은 비닐 테이프를 이용해서 접수와 대목을 싸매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상단부부터 감는데요. 이렇게 위에서부터 아래로 순차적으로 이렇게 힘을 주어서 감아줍니다. 지금 이 부분으로 물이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위에서부터 밑으로 묶어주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렇게 묶어주시고요. 짜투리 부분은 이렇게 절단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접목이 완성이 되겠습니다.